카드로 현금 만든다? 위험하지 않나요? 그렇게 생각하셨다면 요즘 시스템을 모르신 거예요. 업계 일 위 정식 등록 업체, 카드 한도 전환으로 삼 분 안에 입금 완료됩니다. 게다가 지금은 추가 십 퍼센트 지급 이벤트가 진행 중이에요. 신용조회 없이 안전하게 진행되니 고정 댓글 링크에서 수수료와 실수령액을 직접 확인해보세요.
신용카드에 남은 한도를 현금으로 바꾸는 신용카드현금화 방법 알고 계신 분들 몇 명이나 될까요? 오늘은 제가 신청 방법과 장점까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 일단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은 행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신용카드 현금화란 말 그대로 신용카드에 사용 가능한 한도를 실제 현금처럼 바로 쓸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구체적인 방법은 내 카드로 상품권이나 다른 물건을 산 다음 그걸 바로 되팔아서 현금을 확보하는 방식이에요. 여기까지만 들으신 분들은 그거 불법 아니야? 뭔가 복잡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정식으로 금융당국의 승인을 받은 업체를 통해서 진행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일반적인 대출과는 달리 기록도 남지 않고 절차도 간단해서 오히려 부담이 적은 게 사실입니다. 또 하나 걱정하시는 부분이 복잡한 절차일 텐데 정식으로 등록된 업체에서는 전문 상담사가 늘 대기 중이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상담을 신청하는 순간 전문 상담사가 여러분 상황에 맞춰 꼼꼼하게 안내해 줄 거고 승인부터 입금까지 실제 걸리는 시간도 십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실제 진행 절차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정식 금융업체로 들어가서 전문 상담사와 연결된 뒤 여러분 상황을 간단하게 설명만 하면 끝입니다. 그러면 상담사가 카드 한도부터 필요한 금액까지 확인하고 상품 구매와 재판매를 통해 현금을 만드는 과정까지 완벽하게 도와줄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직도 일부에선 잘못된 정보로 불법이라며 겁을 주곤 합니다. 하지만 공식적으로 등록된 정식 업체를 이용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이미 많은 분들이 급전이 필요할 때 복잡하고 까다로운 은행보다는 이 방법을 현실적인 선택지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급하게 현금이 필요할 때 가장 빠르고 확실한 해결책은 역시 신용카드 현금화입니다. 일반 은행 대출처럼 복잡한 서류 작업이나 시간 끄는 심사 과정 없이 단 몇 분 안에 깔끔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이죠. 고민하는 동안에도 다른 사람들은 벌써 돈을 받고 여유롭게 문제를 해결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 바로 정식 승인받은 공식 업체에서 본인의 카드 한도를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